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대조되는 두 가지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좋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한 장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 심판받을 자들, 하나님이 그 심판받을 자들을 향해서 마지막 진노의 재앙이 담겨있는 이 일곱 이, 이 재앙이 담겨있는 그릇을 쏟아 부으시려고 하는 이 두 가지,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리고 심판을 앞에 두고 있는 이 두 가지 모습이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어떤 부분에 하나님 묵상하게 됐냐면, 음, 여기 삼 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만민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 참되십니다 라는 부분, 의롭고 참되신 하나님을 많이 묵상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의롭고 참되신 분이다. 어, 우리가 그냥 머리로는 아유 그래, 하나님 의롭고 참되신 분이지, 그러니까 내가 신앙생활 하지 라고 많이들 말하고 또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말 우리 삶에 어, 하나님이 의롭고 참되신 분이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그런 모습은 어떤 걸로 드러날 수 있을까? 저는 여러분의 기도의 모습으로, 저의 기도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의롭고 참되신 분이라는 게 어, 제가 얼만큼 그것을 인정하고 있는지 측정하는 도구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 많이 하고 계세요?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것, 예, 그냥 많은 분량, 이 많은 분량도 중요합니다. 횟수, 시간, 많은 분량도 중요한데요. 제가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것에 대한 어, 부연 설명을 하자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서 하고 있는 수많은 대화들, 저는 이것도 기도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여쭙고 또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어, 묵상하고 바라보고, 저는 이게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많이 하고 계세요? 어, 여러분의 기도 생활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기도를 나는 어, 정말 바른 기도를 하고 있는가? 어, 근데 생각해 봤는데 어, 너무 바빠서 할 게 너무 많아서 또 기도해도 잘 응답이 안 되니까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어쨌든 기도가 우선순위가 뒤로 밀려서 잘 안 하게 되는 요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요인들의 어, 여러 이유들을 아까 말했지만 뭐 바쁘고 힘들고 어쩌고 저쩌고 많지만, 그러나 이것을 함, 함축하면 저는 어, 기도하지 못한 이유는 간단하다고 생각해요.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해봤지만 하나님께 무언가 부탁도 드려봤지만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또 내가 그러한 이 경험들이 있다 보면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이미지로 와닿냐면, 내가 공들여서 어떤 일을 잘하고 있는데 그 일이 좀 풀려지려고 하면 하나님이 갑자기 개입하셔서 판을 깨버리시는 하나님. 내가 좋아하고 내가 기뻐하는 것은 도통 어, 보기를 원하지 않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으로 여러분 어, 생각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들면 절대 기도하지 않죠. 예, 기도를 왜 하겠어요? 기도해봤자 이거 또 내 생각과 다르게 또 판 깨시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안 되니까 오히려 기도 안 하죠. 하나님의 이미지가 그렇게 왜곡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길이 의롭다, 주님의 길이 참되다, 어, 그것을 인정하면서 살지 못해요. 그러니까 기도 당연히 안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습관적으로 그냥 일요일 날, 예, 주일, 주일도 아니죠. 그냥 일요일 날 와서 그냥 잠깐 자리 채우고 가고. 그냥 습관적으로 이 교회 문화, 예배 문화, 그냥 삶의 어떤 그냥 문화, 문화로 이 교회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고 있지만, 음, 주님이 정말 의로우시고 정말 주님이 어, 참되시고, 그래서 내 삶에 어, 하나님이 일하신 방법이 옳은 방법이야. 내 생각보다 하나님이 일하신 방법이 옳다라고 인정하는 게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으니까 당연히 기도도 안 하게 되고, 저의, 저의 모습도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말씀을 참 묵상해 봤어요. 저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그 이미지가 제 안에서 되게 중요해요. 뭐 강하고 능력 있고 적들을 이기시고 그런 강하신 권력과 힘과 능력을 가진 하나님도 뭐 생각하지만, 어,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뭐 그것도 생각하지만, 그러나 저에게 있어 하나님은 정말 아버지 되시는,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근데 저는 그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어주시지 않는다면 어, 기독교 신앙이 제, 저한테는 필요가 없어요. 예, 하나님이 보호자 되시지 않는다면 어, 기독교 신앙을 저는 뭐 굳이 갖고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제 인생의 보호자가 되시기 때문에 어, 방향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내 삶에 하나님이 보호자 되셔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 또 선한 길로 제 마음을, 마음의 소망을 주셔서 이끌어 가시는 보호자 되시기 때문에 순간순간 조언해 주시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책들을 보게 하시고 또 성경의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그런 보호자 되신 하나님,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제가 신뢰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주님 의지하며 가고 있어요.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다는 걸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돼요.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다라는 것을 신뢰하지 못하면 자꾸 하나님에 대해서 재단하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렇게 하셨어야 됐는데, 이런 방향으로 하셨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의롭지 않아. 하나님은 바르지 않아. 내가 스스로 하나님 되어버리는 이 모습들이 있게 된다는 거죠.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정말 의롭고 참되신 분으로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먼저 질문해 보시고, 음, 나의 계획과 나의 뜻이 더 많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의롭고 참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내 인생 가운데 드러날 수 있기를 이렇게 소망하고 기대하는, 이렇게 또 성탄절을 또 생각하고 또 십이월 연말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어, 기말고사 기간이 끝나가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근처 대학가 이제 서원대는 곧 아마 텅텅 비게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여름 방학을 경험해 보고 알았어요. 방학이 딱 되면은 완전 텅텅 비더라고요. 한 두 달 동안은. 예. 더 많이 추운 겨울이 되겠죠. 이제 우리 여기서 진행하던 기도 모임, 또 이런 어떤 장소를 빌려드리고 대여해드리는 것도 끝나고 그 친구들이 돌아갈 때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하고 보냈어요. 이제 곧 또 새해도 올 거고, 예, 여러분 어떻게 또 겨울을 준비하시고 계시고 어, 살아가시겠습니까? 예, 하나님 안에서 우리 기쁘게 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